냉이 효능은 성인병 예방, 골다공증, 어린이 성장발육, 간질환, 각종 암예방, 눈건강, 피부건강, 변비, 빈혈 등 봄에 먹는 건강나물입니다. 월동한 뿌리는 인삼보다 좋은 명약이라는 말이 있듯이 냉이는 봄에 먹는 인삼이라고도 합니다. 봄을 대표하는 나물, 냉이는 전국의 이른 봄, 산이나 들, 어디에서나 자생하며 특유의 쌉쌀한 맛과 향이 매력적이어서 냉이무침, 냉이국, 냉이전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냉이 효능을 정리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냉이에는 베타카로틴, 리놀렌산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관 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고혈압, 동맥경화 등 성인병 예방에 도움이 되고 칼륨 성분은 체내의 나트륨과 노폐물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 냉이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를 튼튼하게 해주며 중장년층에게는 골다공증이나 퇴행성 관절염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키 성장에 도움이 되는 아연, 인, 철분, 단백질 등이 풍부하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의 성장 발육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간 건강에 좋습니다. 알싸한 맛을 내는 콜린 성분이 간장 활동을 촉진하고 내장 운동을 보조해 간경화, 간염, 간장쇠약 등 간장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콜린과 비타민 B와는 해독 작용이 뛰어나 과음으로 인한 숙취 해소에 좋을 뿐 아니라 간 기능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냉이의 베타카로틴, 비타민C 등이 풍부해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감기 또는 외부에서 유입되는 바이러스나 질병 등으로부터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아연은 체내에서 주요한 대사 과정이나 반응을 조절하는 데 관여하고 백혈구와 각종 면역세포 생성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암 예방에 좋습니다. 냉이에는 항산화 성분, 셀레늄이 유해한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며 해독작용, 췌장 항상성 유지, 갑상샘 활성, 뇌조직 발달 등에 도움을 줄 뿐 아니라 각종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냉이를 제철에 지속해서 섭취한다면 대장암 등 암 예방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눈 건강에 좋습니다. 냉이에는 비타민 A 성분이 망막의 붉은 빛을 감지하는 로독신의 재합성을 촉진해 눈의 피로를 풀어주며 풍부한 베타카로틴은 체내에 흡수되면서 비타민 A로 변환되기 때문에 백내장, 안구건조증 등 눈 관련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냉이에는 콜라겐의 생성을 촉진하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부를 검게 만드는 멜라닌의 피부 침착을 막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점이나 잡티 등 피부 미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냉이에 함유된 베타카로틴, 셀레늄 등의 항산화 성분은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 제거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노화 방지 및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덟 번째, 장 건강에 좋습니다. 한방에서 냉이는 소화제나 지사제로도 사용될 정도로 위나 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냉이의 식이섬유, 미네랄 등이 대장 내 발암물질을 배출시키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장 연동 운동을 촉진시켜 변비를 예방하며 장 건강 증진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 밖에도 어지럼증이나 빈혈 예방에 도움이 되는 철분과 엽산이 풍부하고 냉이에 함유된 단백질과 철분은 지혈 효과가 있기 때문에 월경 과다 증상이나 산후 출혈, 호혈, 코피 등의 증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냉이는 소화기관이 약한 사람이나 몸이 허약한 사람에게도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냉이 부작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냉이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평소 몸이 차가운 사람들에게는 좋지 않을 수 있으니 섭취 시 주의하는 것이 좋으며 또한 냉이는 칼슘이 풍부하기 때문에 결석 환자들은 가급적 냉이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로변이나 도심, 하천, 공원 등에서 채취한 냉이는 납, 이나 카드뮴 등의 중금속으로부터 오염되었을 위험이 크므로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냉이 효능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봄에 인삼, 냉이로 건강을 챙겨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